안녕하세요. 햄스터 여러분, 비트코인으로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암호화폐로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이 완벽하게 합법적인 곳이 있다는 사실도요. 대서양의 파도부터 지중해의 파도, 중앙아메리카의 더위까지 땅콩과 암호화폐 자산과 함께 여러분을 맞이할 국가를 소개합니다. 스위스, 일명 크립토 밸리. 스위스는 은행 시스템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암호화폐 산업에도 개방적입니다. 이더리움이나 카르다노 재단과 같은 대기업의 본사가 있으며 특히 크립토 밸리라고 불리는 아름다운 추크 지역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Now, over the past few years, Switzerland has been experimenting with financial innovation by increasingly using currencies like Bitcoin. Now, this has potential implications for the banking sector and the future of sovereign currencies.
스위스가 언제 블록체인 법을 도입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일 년 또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일 년, 삼 년 전입니다. 스위스는 암호화폐를 증권이 아닌 자산으로 분류하며 개인으로서 암호화폐 보유에 대해 세금을 납부할 필요는 없지만 사업체로서 세금을 납부할 수도 있습니다. 스위스가 자랑하는 호화로운 휴식도 잊지 마세요. 스위스 알프스의 개인 항공편부터 호텔까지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는 리조트도 있습니다.
I'm looking to buy some nice wine, preferably from Switzerland, but I'd like to pay in Bitcoin. Can I do that here?
Yeah, of course, yeah.
Oh, great.
You can just take this one that you just looked. Uh, it's a very nice wine. It's a Syrah.
mm-hmm. Paying with crypto was as easy as scanning a Q R code. And the wine was delicious.
엘살바도르. 라틴 아메리카에 위치한 엘살바도르가 암호화폐의 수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Surf City, El Salvador. This seaside village is not only a surfer's paradise. Those who follow cryptocurrencies closely know it better as
Bitcoin Beach.
Bitcoin Beach.
Bitcoin Beach.
Bitcoin Beach.
Bitcoin Beach. Y Bitcoin. Y el Bitcoin.
암호화폐 친화적인 나입 부켈레 대통령 덕분에 이천이십일 년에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인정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The Bitcoin system is so perfect that I think it's gonna be the future.
이는 이제 비티씨가 국가 단위의 통화로 인정받게 되었으며 모든 비즈니스는 이제 전국에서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수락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So just put in the cash. See, we're gonna put in two hundred bucks.
Across the country, Bitcoin A T Ms convert greenbacks into digital currency.
Hey, hey, we finally got our money two and a half hours later, hundred ninety-nine dollars and one cent. Uh, not sure where the ninety-nine cents went, but, uh, our money's on our phone.
이천십삼 년에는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면 살바도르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우! 얼마인지 맞춰볼래요? 비트코인으로 백만 달러, 오백만 달러, 아니면 천만 달러. 비용이 백만 달러입니다. 이 나라는 화산의 힘을 이용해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습니다. 믿어지시나요? 와우! 보도에 따르면 지금까지 약 삼천만 달러 상당의 사백칠십사 개의 비트코인을 채굴했으며 이 지역을 확장하기 위해 십억 달러의 투자를 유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외국인 암호화폐 트레이더는 더 이상 보유 중인 암호화폐에 대해 세금을 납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몰타 블록체인의 섬. 크기는 작지만 야망은 큰 유럽의 한 섬. 몰타는 한때 블록체인 섬으로 불렸던 곳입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에 암호화폐 사업을 빠르게 설립하고 운영할 수 있다는 제안으로 기업과 투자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In Malta, we have launched ourselves as the blockchain island by being the first jurisdiction worldwide to regulate this new technology.
정치인부터 택시기사까지 모두가 암호화폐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고 컨퍼런스가 연이어 열렸으며 블록체인 허브와 캠퍼스가 섬에 건설되고 있었습니다.
It's not just the business. I have come to know that this new technology will be a whole revolution of how humanity will be dealt with. We need to be one human family for each and every one of us to be successful in whatever we are doing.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가면서 블록체인 아일랜드에 대한 과대 광고는 사라졌고 더 이상 블록체인 아일랜드에 대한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암호화폐의 우호적인 법률과 세금이 존재합니다. 몰타는 암호화폐를 교환수단, 계좌 단위 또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하며 자본 이득으로 과세하지 않습니다. 즉, 세금을 납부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섬에는 땅콩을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이천십육 년부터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펼쳐왔으며 현재는 암호화폐 기업 및 컨퍼런스의 허브로 부상했습니다.
유럽은 암호화폐 기업에 대한 명확한 규제가 있어 라이선스를 쉽게 취득할 수 있으며 최근 몇 년 동안 약 팔십여덟 개의 암호화폐 기업이 유럽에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많은 글로벌 기업들도 유럽에서 암호화폐 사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밀레니엄, 크레딧, 아그리콜라, 오픈뱅크와 같이 암호화폐를 받을 수 있는 은행도 있습니다. 암호화폐 자산에 대해 몇 퍼센트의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지 맞춰보시겠어요? 제로입니다. 거주자의 경우 일 년 이상 보유한 암호화폐에 대해 양도소득세를 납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거래가 주요 수입원이라면 세금을 신고해야 합니다.
This tax-free way of life for crypto investors is one of the reasons why Portugal has been growing rapidly in popularity in the industry, with Lisbon becoming one of the main hubs in Europe.
어느 나라를 방문하거나 거주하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입니다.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